네, 또 민조시 공부 시간입니다. <laughs> 네, 많이 덥죠?
폭염주의보.
음. 연일 폭염주의보, 연일 정신 못 차리는 더위입니까? 그런데 그 더위를 안 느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이 더위를 제삼자처럼 관조하는 사람처럼 예, 표현을 하셨더라고. 그분이 어, 그러니까 세상 돌아가는 자연을 포함한 세상 돌아가는 통찰력이 예, 아주 대단하시고 그 순간을 포착하는 능력이 가히 천재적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간에. 그런데 어, 그 같은 <laughs> 것에 비해서 쓰시는 민조 씨는 아직 그에 미치지 못하여서 어, 언제쯤일까 예, 내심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 오늘인가요?
누구요?
그 오늘이 며칠이죠?
음.
팔월 사일이죠?
오늘이 아니요, 팔월 오늘이 네.
오일? 팔월 오일인가요?
아, 오늘 사 일 맞네요. 네, 사 일입니다.
사일이죠? 예. 팔월 사일에 쓰셨죠. 오늘, 오늘에 쓰셨나? 예, 맞아요. 오늘. 아, 영상으로 두 쪽난 해를, 해 사진을 찍었어요.
오이씨?
예, 오이시님이. 그와 함께 그 밑에, 어, 그, 그 앞전에 어, 그냥 가버리신 그분을 위해서 그 유튜브에 커뮤니티에다가 올렸었거든요. 유튜브 커, 커뮤니티에 올려 있어요. 한번 보세요. 그 오이시님 거 찾으려면 그 민조시 공부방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열화와 같이 많은 어, 시들을 올려놓으시기 때문에 아마 미, 위로 많이 올려졌을 거예요.
커뮤니티 바로 있어요.
예, 커뮤니티에는 바로 있어요. 이런 해 보셨나요? 실제로?
못 봤죠? 네, 못 봤죠. 네, 그런 거죠. 구름이, 구름이 절묘하게 가운데를 딱 가린 거죠. 네. 근데 그 우리 육안으로 볼 때 해가 두 쪽 난 것처럼 보이는 거죠. 네. 네. 뭐처럼요? 햄버거처럼. 아, 배가 많이 몹시 고프신가 봐요. <laughs> 네, 배고픈 분들한테는 햄버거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뭐 그것도 나쁠 거 없죠. 얼마나 먹음직스러운 햄버거입니까? 예. 그런데 그 글쎄 세상을, 나라를, 기후를 뭐 생각하는 마음으로 어, 두 쪽난 해로 보았는가요? 어, 해서 그 민조시 공부방에도 올려져 있고 지금 심눈본 유튜브의 커뮤니티에도 올려져 있는 제목을 두 쪽이라고 했어요. 어, 온신님이 올리신 거죠. 그래서 어, 덥기는 한가 보네. 해님도 저리 두 쪽이 나셨네. 그 음률에, 음률로 보면 완벽하게 삼, 사, 오, 육 딱 열여덟 자인 단민조시죠. 그리고 어, 그 문장 부호도 적절히 다 찍으셨죠. 그 한가보네 어미형이기 때문에 아직 안 끝났으니까 예, 쉼표하고 어, 육 조 두 쪽이 나셨네. 끝났으니까 마침표 해서 제대로 하셨습니다. 어, 제가 아유 그대로 해도 어, 좋겠네요. 어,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앞전에 여러분께 예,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조금 손을 대봤어요. 어, 올해가 무슨 년이죠? 올해가 육십갑자로 하면? 음. 음. 올해가
갑진년.
갑진년이죠.
그 천간이 그 갑, 갑자, 어, 갑을 병정, 그 간지의 우두머리 갑이죠. 십간의 우두머리가 갑이죠. 어, 이 그 갑진년은 어, 소리나는 대로 하면 갑지다 로 들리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연초에 써먹었습니다. 갑진년, 어, 연날리기 뭐 이런 등등 하면서 올해는 정말 값진 그 앞으로 값 있는 그 아까 해담 스님 말씀하신 그 정신 문명이 아우르는 어, 그 서로 조화로운, 음? 누구나 다 어, 맘 편하고 몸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시대. 어, 를 위해서는 어, 일정한 통과 의례가 있어요. 그죠? 아까 그러한 음, 그 어떤 액매기를 한다는 차원도 될 수 있고, 어, 그 새로운 일, 큰 일을 앞두고는 어, 제사를 지낼 때 희생제를 삼았죠. 그런데 오늘 저는 어, 앞전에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하나의 꼭 이래야 되나? 이제 정말 어, 모두가 좋은 세상, 평화로운 세상이 예, 되는데 그런 세상에서도 그런 세상이 오는데도 꼭 희생자가 필요할까? 어, 그, 음, 왕조 시대에도 그 유혈하지 않고 예, 피를 흘리지 않고 무혈 이양되는 왕권이 어, 어, 전해지는 그런 시절들이 있죠. 아주 평화로운 시절. 어, 역으로 하면 이렇게 크게 엄청나게 그 역사를 바꿀 만한 큰 변화지만 우리 짜잘한 삶에 있어서는 작은 작은 변화들이 있잖아요. 예. 과거에는 변화가 있으려면 꼭, 어, 바가지를 깬다든가 또는 신랑 신부 그, 음, 첫날 밤 앞전에 이게 결혼식 당일날 신랑의 발바닥을 막 때려가지고, 예, 의학적으로, 생리의학적으로 근거가 있긴 한데요. 꼭 그렇게 때려야만 되는 건 아니죠. 안 때리고, 어, 잘 마사지를 해서, 예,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방법, 그러니까, 어, 제가 그 많은 선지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의, 어, 어떤 표현 시간에 참여한 적이 더러 있는데요. 그때, 어, 어, 불만스럽게 생각한 것이 내용은, 어, 후천의 이야기인데 왜 선천의 방식으로 왜 저러지? 하고 급기야는 제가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온 적도 있습니다. 네. 그러한 것처럼 어쩌면은 이제는 더 이상, 어, 피를 보지 않고, 어, 평화로이, 예, 그 변화를 맞이할 수 있지도 않을까요? 이런 물음을 한번 해봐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그래서 그 이 무더운 더위가, 어, 연일 계속되는 갑진년 그 여름 한철을 보내면서 이거는, 어, 분명히 복달음일 거다. 그 여러분들 복달음 잘하기 위해서 그 삼계탕도 드시고, 예, 보신탕도 드시고 <laughs> 하셨겠죠? 이거, 어, 한쪽에서는 막, 어, 난리 난리 날 수 있는 얘기입니다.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정신문명과 일상의, 어, 생리물리학적인, 어, 영양학적인 이 측면은 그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응? 음, 어, 생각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어, 제목을 갑진년 복달임이라고 해봤어요. 음? 이거 맞는 거죠? 이거 맞아요?
아닌 것 같아.
비읍시옷 아니에요?
원래, 원래 값을 이제 바, 바꾼 거지.
네. 아, 어, 바꾼 거예요.
값지다는 표현으로.
예, 값지다는 표현으로.
예, 예.
아, 돈으로 가- 바꾼 거예요?
예. 예.
값어치로?
<laughs> 같이.
빠가지셨네.
예.
이렇게 하고, 네. 그 이제 온신님 거죠. 온신님 겁니다. 그래서 어, 덥기는 한가보네. 이거를 삼 조, 어, 일 행, 또 두 번째 행가리를 해가지고 한가보네를 했는데 저는 그냥 이어서 한가보네.
이어서
어, 덥다라는 의미를 표현한 것이죠. 바로. 그래서, 어, 한 행으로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한가보네, 어, 어, 그 덥다라는 것을 이렇게 그 표현한 어구인데 한자가 들어있는 거죠. 덥기는 한가보네. 본인은 더운지 모르겠다. 모르고 지났다. 이런 의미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분은 한나에 갔다는 거예요, 이미. 덥기는 한가 보네.
자기 넘어섰다는 거죠.
넘어섰다는 얘기죠. 거기에 한자가 들어있다는 거야, 또. 네. 그 한없는, 한없, 한마, 그러니까 많고 무한한, 무한대의 한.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예, 연을 띄었어요. 띄고 햇님, 해님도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햇님도라고 했습니다. 햇님도. 시옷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왠지, 어, 조금, 어, 시어처럼 좀 태어나죠.
시옷 붙여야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띄었어요. 또 띄었어요. 연을. 그리고 저리. 햇님도, 햇님도 저리. 예? 그 반쪽이 이렇게 두 쪽이 날 정도로. 그래서 시간차를 좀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주도, 어, 그 연가리를 해가지고 온신님도 두 붙이지 않고 이렇게 했죠, 그지? 쪽이 나셨네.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붙이지 않고 저도 두 쪽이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거의 안 고친 거죠. 네. 제목을 두 쪽으로 하기에는 이 내용이 두 쪽만 얘기하는 건 아니죠. 네. 그래서 갑진년 복달임.
뭐 꽃다림도 있고 복달임도 있고 여러 가지 다림들이 있어요. 그 다림의 시간 이후에는 승화된, 에, 무언가가 펼쳐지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 예.
그리고 지금 삼, 사를 저렇게 덮기는 하고 한꺼번에 무조건 삼, 사를 행을 무조건 바꾸는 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더
그러니까 저게 저런 거는 이렇게 삼, 사조를 한 행으로 해주는 게
그런 사실감을 더해주잖아요. 덮기는 한가 보네. 응?
삼, 사, 오, 육을 무조건 한 행씩 바꿔버리면 안 돼.
그, 예. 혹여 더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음, 근데 이제 해님이라고 온신님은 하셨는데 햇님이라고 이제 바꾼 것과 이제 생각해 보면 해님은 해 그 자체에 그 원형에 가까운 그거에 대한 존중으로 해님으로 표현했다고 느껴지고, 햇님이라고 하면 우리가 받는 쪽에서 쪽에서 햇살을 받는 어, 우리 그 인간의 입장에서 그냥 햇살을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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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음. 아, 물질적 차원으로 바꿔준 건 것 같다?
해님은 예, 그, 그 태양 그 자체, 예, 예, 그냥 태양 그 자체의 해에 대한 님의 존중을 붙였고, 햇님은, 예, 햇살에 대한 우리가 좀 입장에서 느껴집니다.
네. 예, 그 생각도, 예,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본질적인, 예, 어떤 변화든, 어,
이, 이, 이 시, 이 시, 이, 이 작품은 시가 된 것이 햇님, 햇님이 두 쪽이 나셨다.
해가,
물론 디카시인데, 에, 디카시인데, 에, 그, 에, 일반 문장, 문장하고 시, 시의 문장하고 다른 것은 산문과 운문의 문제인데, 이 산문은 저렇게 두 쪽이 나셨다는 표현이 좀 억지스럽지만, 시에서는 저렇게 두 쪽이 나셨다고 했을 때 훨씬 시의 맛을 살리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에, 두 쪽이 나셨네라고 하는, 음, 그 디카시 시를 보고 저런 발상을 한 거. 그 다음에 요즘 무더위를 이제, 무더위를 또 상징, 상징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저렇게 시상을 연결시킨 것이 음, 아주 작품성이 좋아졌고, 다만 이 두 쪽이라고 하는 게 제목에도 이 민조시는 글자 한자 한자를 아껴야 되거든요. 근데 제목에 이미 두 쪽을 썼는데 원문에도 두 쪽이 간 것은 좀 아쉽죠. 그래서 제목을, 예, 제목을 하나 바꿔준 게
가능한 한 좀 피하는 것이, 네.
그걸 두 번, 저 몇 자 안 되는 시에서 굳이 두 번을 제목과 원문까지 두 번 들어갈 필요가 없다.
그리고
예, 그런 걸 에, 하다 보니 토시 하나도 민조 씨는 좀 어, 이걸 취할 것인지 버릴 것인지를 계산하고 생각해야 되는. 그래서 이제 언어가 늘어지지 않고 팽팽하게 에, 긴장감 있게 문장을 배열해야 돼요. 아주 좋은 시가 됐어요.
근데 운신이 이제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물론 우리 읽는 사람이 깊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운신은 아주 심플하게 그냥 더위를 더우니까 해도 해도 해를 해도 이렇게 가늘어 갈라니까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그냥 심플하게 잠깐 쓴 거예요.
햇님. 네. 음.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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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 쓴 거라고.
그렇, 예, 잠깐 쓸 거예요.
근데 이제 잠깐 썼다고 해서 뭐 시가 나쁘냐 그런 건 아니니까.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읽는 사람이 몫이니까.
음.
그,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화병 선생님 또 목담 선생님에 이어서 제목에 뭐 분화라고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분화?
왜냐하면은 화가 덥다잖아요. 더운 게 분 갈라졌기 때문에 여기에도 두 쪽 있고 제목에도 두 쪽 있는 것보다 이제 의견이에요.
음. 음.
분화 해가지고 이제 그 햇님도 그냥 해님으로 그, 그 자체에 대한 걸로 해서 하는 것도 좋겠다 하는 의견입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예, 분화.
예. 뭐 그것도 일리가 있으시네요. 그런데 이제 이 온신님의, 어, 그 시를 보시고 송문자 선생님이 또, 어, 이 더위에 대해서 시를 쓰셨는데 거기에서 복달임이 나왔거든요.
예, 분화. 두 쪽이 난 거에 대한 나누고.
그리고 이제 우리 복달임을 여름에 정말 어, 대단하게 하잖아요.
음,
전 국민이. 예? 초복, 중복, 말복까지 하면서 경을 치잖아요.
중복 말고. 음.
예? 어, 그래서 이 더위에 복달임이 없으면 다들 더위를 이기기 위해서 복달임 다, 어, 하시, 하셨고, 어, 충분히, 어, 거론할 만하다. 그래서 복달임이라는 이, 어, 시, 단어를, 어, 이 본문에다 넣을까? 어, 이런 생각들을 했어요. 제가 잠시 생각하면서. 근데, 어, 먼저 말씀드리면 아무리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나누었어도, 어, 이것을 쓰신 분은 온신님이기 때문에 온신님이 그냥 난 내대로 그냥 그, 그렇게 하고 싶다 하면 그대로, 어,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어, 이러한 우리들의 생각을, 아, 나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아, 그것도 좋은데? 아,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라는 어, 선택 내지는 결정을 하시면 그렇게 하시는 거죠.
음.
네.
그, 그러면 저 한 가지 좀 더 생각이 났는데요.
네. 음. 네.
어, 어, 이제 그 뭐죠? 어, 덥기는 한가보네 햇님도 저리 두 쪽이 나셨네잖아요. 근데 어, 저리 그 사이에다가 복달임 하셨네.
음.
햇님도 저리 복달임 하셨네. 육, 육이 두 개 되게 두 쪽이 나셨네. 그러니까 복달임을 두 쪽이 나셨네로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어떤가.
음. 음. 아, 좀 더 첨가를 한다.
예, 너무 좀 재밌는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정리하자면 덥기는 한가보네 해님도 저리 복달임 하셨네.
음. 음.
두 쪽이 나셨네.
네. 네, 그럴 수가 있겠네요.
저는 엉뚱하게도 제목을 차라리 한반도 뭐 이렇게 엉뚱하게 붙여버리는 것도 괜찮아요.
네. 한반도? 네.
아,
그 시, 시의, 시의 공간이 넓어져 버려요.
어, 음. 네, 여기를, 네.
두 쪽 났으니까
음, 어,
아, 분단이라는 그,
네. 오, 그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예.
그렇게 하는 게 더 시의 맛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고 여기 이제, 어, 복달임, 아까 네, 아미고님이,
그거는, 그거는 제목을 두 쪽을 그대로 놔두고 복달임 하셨네 그러다든가 뭐 이렇게.
네, 두 쪽을 그대로 놔두고요.
만약에 음, 제목을 두 쪽을 그대로 살리고 육조를 복달임 하셨네 그런다든가.
네. 네.
하여튼 뭐 그거는
네, 그건 원신님, 네, 몫입니다.
근데 이제 제, 저 제목 그대로 하고 제목을 한반도로 하는 것도 어, 시적 의미를 상당히 살려주는.
네. 네. 네, 여러 가지 방법, 예. 예, 이렇게 뭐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그러면 더 하고 싶은 말씀은?
네. 아무튼 제목이 한반도로 바뀌면 너무 새로운 것 같아요.
네.
아이 읽는 사람이 또 지진나죠.
예.
이거 왜 한반도로 하겠나, 이거 찾으려면은 또.
그렇죠.
네네네네. 네.
그 한,
사실은,
아,
한반도로 하면 두 쪽이 나셔 내려가야 되죠.
예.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예.
한반도라면 두 쪽이 나선 대로 가야죠.
네네네네.
한반도로 가면 복다리로
두 쪽이 나, 예, 그렇고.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 시적인, 시적인 기술인데,
두 쪽으로 할 것 같으면 여기 또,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네.
두 쪽도 있습니다.
네.
예.
네.
예. 두 쪽으로 할 경우에는 복달임 하셨네. 이렇게.
음.
예.
이렇게.
네, 일종의 에, 스킬, 고, 일종의 시를 쓰는 스킬인데 고도의 고도의 연마를 통해서 저렇게 제목 같은 걸 엉뚱하게 탁 붙임으로 인해서 시를 읽는 그 맛이 확대가 확 돼버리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확장이 확 됐죠. 네?
음.
그러니까 그, 그, 그 선을 어디까지 찾아낼 거냐가 그걸 넘었으면 또 모른다고.
네. 음.
너무 틀리면. 그러니까 제목이 어느 선이 적절한 건가.
음. 음.
그 선을
그렇지.
음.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너무 엉뚱하면
음.
뭔 말인지 또 안 돼.
음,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 선, 정해져 있진 않지만 그 선을 찾기가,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어려운 거야. 시 쓰는 게.
그 선을 찾아야 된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제목, 제목이 또 너무 이게 편이 피가 안 통하면은, 저, 뭐, 전.
늘 선, 선 찾는 게 숙제지.
네. 그렇죠.
시 쓴 사람한테.
그거 저희 경위도죠.
음.
네?
경위도꽃 좌표 시실과다 이렇게
근데 지금 한반도, 한반도라고 하는 것은
네.
딱 점 찍는 거.
지금 한반도가 막 이렇게 이 막 뭐 불바다를 만든다는 어쩌고 막 그런 것이 연상이 돼가지고
응? 예.
아,
그러니까는
괜찮은 것 같아.
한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무, 어, 한반도라는 말이 나왔을 때 무릎이 탁 쳐지는 것 같은
한반도로 햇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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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느낌이 있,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건 이제 전쟁의 의미가 많은데 이 저기 더운 거하고는 또 관계가 없죠.
예, 어, 그렇지. 예.
복날하고는 관계 살짝 멀어지지.
근데 현상학적으로 우리가 분단이 되었던 어떤 시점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한반도 두 쪽이라면 이거는 전쟁의 의미가 강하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단어 하나 두 개쯤은 전쟁하고 의미지.
음. 어떤 음, 경고성 그런 어, 민조시가 될 수도 있고.
아니 이게 햇님 햇
근데 저는 여기서 갑진년 복달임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덥지만 어, 지금 우리는 어, 지금 여기가
네.
그래, 그것도 의미가 있어.
문턱일 수 있다.
네.
곧바로 복이 올 거야.
네. 어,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하, 하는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한반도가 복달임으로 두 쪽이 났지만 이제 이게 거치면 다시 하나가 되기 때문에 통일을 우리가 기대하는 거죠.
어, 어, 어.
네.
아우, 대단하십니다.
아니 지금 남쪽과 북, 남쪽과 북쪽이 두 개의 태양이잖아.
네.
이게
네네네.
두 개의 태양이야.
두 개의 태양.
어.
아니 이런.
그래서 이제 머지않았다, 통일이.
이게
에, 두 개의 태양은 오래 있을 수
네.
이게
없어요.
아.
예.
민조시 매력인 것 같아요. 제목하고
음.
시의 이제 사람들이 각, 각기
네.
제목을.
해석하는.
네. 이렇게.
근데 너무 동떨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시 전체적인 의미하고 이게 제목은 그래도 이게 좀 연상을 할 정도의 제목을 붙여줘야
음. 음. 음.
그래요. 어, 그 과정은 즐거울 것 같아요.
이게 전쟁 얘기하는 거지. 복날 얘기하는 거지.
전체가 그대로 짬뽕을 해놓은 거지.
네, 온신님 없, 없으신 가운데, 예, 많은
뭐 한반도가 너무 무거우면 분단도 괜찮지, 분단.
아이고, 더 무거워요. 그거. <laughs> 분화도 상당히 무거웠거든요. <laughs> 분단은 더 무겁네요. 네, 여러, 여러 이바구가 있었는데요. 알아서 하십시오.
음.
시인님 맘대로. <laughs> 해서,
네.
근데 온신, 온신님이 자기시기 때문에 저게 자기가, 자기가 소화가 돼야 돼요.
어, 오늘 네, 그게 있을 거예요. 예.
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도 자기 의식에서 저게 수용이 안 되면은 안 돼.
음,
자기 의식에서 이제 저게 수용이 될 때, 어, 뭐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반드시, 어, 오늘 영상 이후에 온신님의 리포트를 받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민조시 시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아.
네.
아, 근데 재밌다.